국회의원은 딱 세 번 하고 끝나는 게 좋은 거야. 목을 매달 일은 없지. 국회의원은 정치를 실제로 배우는 자리거든. 열심히 배워서 들어가서 더 배우는 자리지. 그렇기 때문에 삼 선, 사 선, 오 선 막 가는 사람들은 욕심꾸러기고 타성이 붙어가지고 안 되는 거야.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자리만 차지하고 그런 거는 안 해도 돼. 당연하게 삼 선 해야지 되고 사 선, 오 선까지 갔다가도 아무것도 안 되는 이상민 봐봐. 그런 거는 구태의연 한 일이야. 그것도. 여태까지 우리나라 정치계가 참 허수룩했다, 어리숙했다 이런 거지. 국민들이 뭘 모르고 찍어주고 계속 간 건데 이제는 그런 거 없어져야지. 국회의원은 일을 해야 돼. 일을 할 수 있는 사람. 정치를 배운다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은 잘못돼가지고 장관 그냥 자리에 꼽혀서 앉혔다가 그 장관 했다는 경력을 가지고 국회의원 나오고 그러는데 그건 거꾸로라고. 국회의원을 하면서 국회의원은 뭐냐, 우리나라의 법을 입법기관을 행사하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잘 돌아가려면 우리나라의 법을 제대로 세우고 그 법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. 행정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되거든. 근데 그걸 거꾸로 해. 그래서 제대로 국회의원에서 법을 배우면 우리나라 입법기관이 얼마만큼 어떻게 법을 세우고 쓰고 있는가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나가가지고 진짜 나라 일을 봐야지. 근데 거꾸로 지금 나라 일 이렇게 저렇게 엉터리로 보다가 그 배지만 얻으려고 들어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옳지가 않은 거다. 이제 그걸 요새 보는 거잖아, 우리가. 국민들이 다 공부하고 있어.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김용빈도 보면 얼마나 열심히 해. 진짜 잘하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그 안에서 우리나라의 법을 제대로 세우고 고치고 다듬고 이러고 일을 하고 나오면 국회의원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법을 잘 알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손해보고 사는 사람들, 권리를 못 찾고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활동도 할 수 있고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갖고 그 직업을 가지고 배운 걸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뭐냐. 나보다 약자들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바쳐주는 거거든. 경험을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거든. 근데 꼭 그걸 무슨 감추나 써야지 성공한 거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틀렸지. 이제 그런 사람들은 법 좀 안다고 그렇게 뽑아주고 그러면 안 되지. 왜냐하면 그들은 어떤 변호사였냐, 인권 변호사였는가 아닌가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법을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돈 버는 직업으로, 의사도 돈 버는 직업으로 했느냐, 사람 목숨을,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했느냐에 따라 다르잖아. 그런 거를 보면 알지. 이 사람이 뭐 때문에 법을 공부했는가. 국민들도 다 알아. 그래서 이제 국민의 민도가 자꾸자꾸 높아지잖아. 올라가잖아. 그러면 결국은 정치인들도 함부로 그렇게 국민들 속여서 할 수가 없어. 그리고 자기가 뭐를 위해서 정치를 하는가를 분명하게 밝히지를 않으면 이제 안 뽑히잖아. 그걸 안 뽑아줘야지. 그 아무리 속이려고 그래도 이제는 속일 수가 없는 사회가 됐고 다 들통나는 사회가 됐고 정치계, 경제계 모든 게가 정화가 돼가고 있는 중에 윤석열이 들어와가지고 망쳐놓은 거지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거꾸로 돌아가고 있는데 다시 되잡아야지. 또 어쩔 것이야. 망치겠다고 저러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당하지 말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들러리 서는 것 같은 경제계 인물들도 그렇고 일단은 정권을 쥐고 있으니 민주주의에서 뽑은 대통령이니 이렇게밖에는 못하지만 얼만큼의 데미지를 주고 갈는지 거기에 후속 대처 작업을 해야지. 어떻게 우리가 덜 당하고 덜 망가지고 대한민국을 다시 추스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지. 똑똑한 사람 많아서 다 그렇게 할 거라.